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동안 외갓집 다육이에서 보아오셨던 예쁜 다육이들 자정까지 타임 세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아이는 풍선껌입니다. 색감은 노란색의 안쪽이 핑크빛이었다면 지금 완연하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핑크핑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이 풍선껌이란 아이는 풍선껌이란 이름답게 이렇게 통통하고 부풀려진 아주 사랑스럽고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핑크의 모습을 하고 있다가요. 안쪽이 이렇게 심지가 촛불처럼 타오르듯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이 아이도 그 다음에 보여드릴 케인 벨벳입니다. 케인 벨벳 이 아이도 저희가 작년 겨울에 보여드렸던 너무나 인기가 많았던 케인 벨벳을 오늘 같이 보여드리고요. 시그니처입니다. 시그니처 이전에 나왔던 스타일은 파란색의 보라색 스타일이었다면 이 아이는 갈색의 안쪽이 연어빛깔로 물들어진 아주 독특한 색감의 주인공인데요. 오늘 시그니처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저희가 기존에 보여드렸던 가격 10,000원에서 오늘 딱 50% 5,000원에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보여드릴 하니엘입니다. 하니엘 이렇게 오동통하고 아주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얼굴에 하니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꽃과 같이 예쁜 얼굴을 하고 있고 모란같이 아름다운 얼굴을 하고 있는 이 아이도 여러분들께 다섯 번째로 선보여드릴 오늘 타임 세일의 마지막 주인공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앙증맞기가 그지없는 아이들 자정까지 타임 세일 진행할 거고요. 12시가 지난 후면 원래 정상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타임 세일에 이어서 내일부터는 세일 가격이 당분간은 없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12시까지 타임 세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